쉔! 탈출 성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주의요! 와, 900점도 못 넘었다고? 아니 봐봐, 얘네 벌써 자랐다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딜 가냐면요, 오늘 우진이가 휴가를 나왔어요. 저번에는 우진이가 휴가 나왔을 때 다원이랑 저랑 우진이랑 이렇게 셋이 봤잖아요. 오늘은 거기다가 한 명 더 추가해서 희우까지 4명에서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번에 우진이 휴가 나왔을 때는 우진이랑 저랑 희우랑 이렇게 한번 보고, 우진이랑 저랑 다원이랑 이렇게 한번 봤거든요. 다원이랑 희우가 모르는 사이여가지고. 근데 희우랑 다원이만 친해지면 귀요미 팸 하나 만들 수 있겠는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에 결국 둘을 접선을 시켜주기로 했습니다. 주희우. 여기 지금 말 놓기로 했거든요. 여기 지금. 맛있는데? 먹어볼래? 나 먹어볼래. 맛있어, 맛있어. 맛있겠다. 맛있어?
응.
쩔어?
개쩌는 것까지 아닌데 맛있어.
<laughs> 칼 같아. 우진아, 여기 인사 한번 해줄래? 우진아, 기분이 어때?
좋지.
<laughs>
혹시 가발에 감춰진 너의 머리카락을
우리 왕릉 한번 만지게 해주라.
왕릉.
<laughs>
야, 우진이 방탈출을 하면은 가만히 있는 스타일이라며?
아니 뭐?
가만히 있는 스타일이 아니라 내가 무서워서 문 여는 문 열어주는 역할.
뭔 소리야?
근데 이제 희우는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희우는 약간 태블릿 들고 다니는 역할? 대낙식당. 맛있겠다. 야, 진짜 맛있겠다. 비주얼 개미쳤어. 찍고 있었는데?
아 뭐야? 아이 좋아.
이제 찍힌 건데? 귀여운 척 다시 한번 해봐봐.
싫어.
왜?
싫어.
<laughs> 너 또 댓글 달릴 수도 있잖아.
아. <laughs>
왜 누가 우진이 귀엽대?
아니, 내가 그렇게 달렸는데 누가 비싹한 거야. 그래서 뭐지? 이러고 얘한테 전화를 했어. 근데 알고 보니까 얘 동기였어.
동기 아니 동기였다고.
우진이 인기 많네? 그러니까 동기 사이에서 인기 많다고.
아 우리 동기끼리 되게 끈끈해.
<laughs> 부럽다.
이거 꼭 넣어줘.
그거 얼마 안 나.
<laughs> 우리 쇼인도 동기이기 때문에. <laughs> 와 진짜 엄청 꽉 찼어.
그니까 대박이야.
우진이 귀엽네.
오, 오, 뭐야?
깐지 개쩔었다.
이런 것도 어디서 배웠어?
야, 나 좀 배우고 싶어.
나는 태어날 때부터. 엄마가 그래서 놀랬대. <laughs> 뱃속에서 자꾸 빵빵 소리 나가지고. 짠! 짠! 우진이의 저녁을 위하여.
PBR에 왔습니다.
<laughs> 주인이 카메라 욕심 개쩔어. 진짜 쟤 맨날 뛰어다녀. 나 내 카메라 나오고 싶어가지고.
왜냐면 추억 영상 만들 때 내가 있어야 의미가 있잖아.
그러니까.
아, 안녕하세요. 위로 위로. 나 이렇게 간다.
응, 말해야 돼.
화이팅! 탈출 성공!
아, 가운데 아니라서 지금 짜증나 좀.
0110이네 오늘. 정반대로 이거 하는 거.
신기했어?
아, 나 바쁘다.
일단 제가 70% 지분율 가져갈 것 같고요.
어, 인정.
어? <laughs>
맞다.
우리 파이트 저지로서 희호랑 우진이 중에 누가 더 잘했는지 고르기로 했잖아.
어, 맞다.
진짜 어이가 없다.
누가 더 잘했다고 생각하는지 빨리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는 거야.
잠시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주희호!
주요.
저 지금 굉장히 속상해요. 제가 어제 밤에 어떤 브이로그를 보다가 텐동을 다들 먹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텐동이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서 제 여기 오피스텔 상가에 텐동집이 있거든요. 내려갔는데 문이 닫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텐동 못 먹고 지금 김밥 사왔어요. 그리고 오늘이 1월 19일 수요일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모레 국시를 봐요. 저희 선배님들이. 그래서 방금 또 제 짝선배 언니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하나 남겨두고 왔는데, 예전에 막 1, 2학년 때 선배들 국가고시 본다고 하면은 별 생각 없었거든요. 근데 바로 위 학년이 국가고시 본다 하니까 뭔가 되게 나도 이제 취준 시작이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얼마 전에 제가 토익을 봤잖아요. 아직 성적이 나오진 않았는데 제 느낌에는 잘 보진 않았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약 2주 조금 넘게 2주 반 정도 남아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이 야밤에 짜장면이 너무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짜복탕 짜장면이랑 볶음밥이랑 탕수육이랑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누가 이런 메뉴를 개발하셨는지. 맛있겠다.
Got sexually assaulted. Sorry I fart when I'm scared.
Okay. Take your time. Try to remember.
Good morning. 어제 친구가 게임을 같이 하자고 하는 바람에 <laughs> 게임을 하다가 잤고요. 지금 토익 성적이 나왔다고 해서 One by one I got a phone. 와, 900점도 못 넘었다고? 935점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래놓고 935점보다 더 높으면 어떡하지? Real? 이게 말이 되나요? 저번 시험 때 935점이었는데 895가 됐다. 아니 제가 LC 때 진짜 정신을 놓고 풀었거든요. 그냥 약간 집중이 안 돼가지고.
You're not alone, Wolf. We play as a team today. Winning team. Talked to coach earlier. Would have said weed. Have you ever done magic mushrooms? I'm not sure I should answer that.
Wins. 43 quintillion possible combinations, but in theory, can be solved in just 20 moves.
이것이.
제가 이 대파를 심을 거여가지고 심고 여기 뿌리만 잘라가지고 저번에 보니까 한 요 정도 자르면 되더라고요. 요 정도? 와, 이거 진짜 굵다. 오케이. 와, 눈 너무 매워! 그래도 이렇게 제 눈과 맞바꾼 든든한 파. 아, 눈 아파. 원래 이만큼을 오늘 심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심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제가 저번에 대파를 심었었는데 이 친구들도 그때 같이 죽었어요. 제가 어디 여행 갔다 오느라고 물 하나도 못 줘가지고 이렇게 다 말라버렸는데 이거를 정리를 못해가지고 지금 얘네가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거를 오늘 정리를 하고 대파까지 심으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힘들다. 저기다가 심으려고 했잖아요. 근데 귀찮아가지고 지금 그냥 수경 재배를 일단 해보려고요. 얘 페트병 잘라가지고 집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맨. 안 잘라지네 생각보다. 오케이. 물을 떠왔고요. 입주를 시켜주겠습니다. 얘네 파들이 진짜 빨리 자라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얘네 얼마나 자랐는지 보는 맛이 있어요. 아니 봐봐, 얘네 벌써 자랐다니까? 이만큼 나 물도 안 줬는데? 지금 <laughs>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아까 자르고 나서 여기다 그냥 놔뒀거든요. 근데 지금 3시간 지났나? 근데 이만큼 자란 거예요. 지금 이만큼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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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은 한 이 정도씩 자라있어. 진짜 거짓말 아니고. 며칠이죠? 1월 20일. 이름 뭐라고 지어주지?
글씨 진짜 멋있다. 짠.